네, 이번 사월 이십삼일로 이제 설교를 한 번 더 하게 돼서 이제 목사님이 한 달 전에 이제 저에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예, 한 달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빨리 지나갈 만큼, 어, 정신없이 또, 네, 시간이 지나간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어, 이번에 저희가 지난주에 청년부 수련회를 다녀왔는데요. 어, 제가 좀 감사드릴 것은 아무래도 저희 수련회가 있었는데 같이 기도해 주시고, 예, 마음 써주신 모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청년부 수련회를 좀 준비를 하면서 좀 하나님의 마음에 대해서 좀 고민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설, 설교를 우리가 이제 갈렙에 대한, 예, 갈렙의 좀 다른 마음이라는 주제로 우리가 함께 서-, 설교를 하고 수련회 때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그 마음의 부분을 고민을 하다가 오늘 본문을 이렇게 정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오늘 함께 읽은 본문도 아마 잘 아시는 말씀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이번 설교도 그래서 사복음서 중에서 정하게 되었고요. 어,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시면 이제, 어, 예수님은 우리를 가, 각 무리를 가까이서 부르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모두 내 말을 듣고 깨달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 무리를 부르셨고 또 이렇게 깨달아라 라고 말씀을 하셨던 걸까요? 저희가 본문을 사실은 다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 칠 장에 나오는 이 본문의 사건이 칠 장 처음부터 칠 장 이십삼 절까지 이렇게 이십삼 절, 이십삼 절에, 예, 그 이십삼 절 동안, 예, 말씀이 이렇게 전개가 됩니다. 어, 우리가 좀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 칠 장 앞부분을 함께 좀 다뤄봤으면 합니다. 네. 어, 칠 장의 초반을 보면요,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님께로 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을 조금 찾아보려고 하니까 말씀을 펴고 계시면 같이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칠 장 일 절을 보면요, 이제, 어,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이 어디에서 온 사람들이냐면 이제 이들이 예루살렘에서 왔다고 합니다. 예루살렘이라고 하면은 지금 예수님이 계시던 곳에서 팔십에서 백 마일 정도 떨어져 있었던 곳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머무시는 곳은 갈릴리입니다. 그래서 백 마일 정도 되는 거리가 어느 정도일까 제가 궁금해가지고 좀 찾아봤습니다. 저희 교회에서 이제 웨이코 텍사스 있죠. 텍사스 웨이코까지 가면은 거의 한 백 마일이 됩니다. 그래서 구글맵이 저한테 알려주기를 이제 <laughs> 저희 교회에서 웨이코 가까이까지 걸어가면 이제 이틀이 걸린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아마도 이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만나러 갔을 때 밤을 꼭 새서 가지는 못했을 것이고 아마 중간에 쉬어가야 되고 자야 했으니까 아마 며칠이 더 걸렸을 거로 보입니다.
어, 예수님을 만나러 온 것은 정말 칭찬받을 만한 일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멀리서 온 그들을 아마 환영하지 않으셨을까 생각을 들어요. 근데 그들은 저희가 질문을 좀 보면은 이제 조금 곤란한 질문을 예수님에게 던지고 있는 것을 봅니다. 칠 장의 오 절을 보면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께 물었다. 왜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이 전하여 준 전통을 따르지 않고 부정한 손으로 음식을 먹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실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님에게 질문을 하고 있는 것이지만 사실은 이미 예수님에게 약간 태클을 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예수님이 이미 예루살렘에서도 존경받고 명성이 대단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들었을 거예요. 어, 예수님을 어떤 사람은 선지자라고도 얘기를 하, 하니까요. 근데 이미 이들은 시장에서 제자들을 보게 되었는데 제자들이 손도 씻지 않고 이렇게 밥을 먹으니 사실은 예수님이 선생님인데 예수님도 별 다르지 않을 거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마음을 뒤에 숨기고서 예수님에게 질문을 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저희 본문의 말씀을 이제 보기 전에 잠깐 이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이 말하는 도대체 이 전통이 뭐길래 이렇게까지 예수님이 질문하는 것일까 하고 저희는 좀 알아보길 원해요. 그래서 마가복음 마가는 칠 장 삼 절과 사 절에서 이렇게 설명을 해놓았습니다. 예, 말씀 삼 절과 사 절을 보면요, 이제 이들이 장로의 전통을 지켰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손을 씻지 않고는 음식을 먹지 않는 것, 그리고 또 보면은 시장에서 돌아왔을 때 몸을 정결하게 하는 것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것 외에도 잔을 씻고 그릇을 씻고 침대를 씻는 일들을 장로들의 전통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어, 이것들이 왜 그렇냐고 저희가 좀 이제 생각을 해보면, 이제 이 사람들이 반드시 밖에 나갔다가 이제 몸을 씻고 정결케 해야 되는 이유는 내가 특히 시장이나 광장을 이렇게 다니면서 성경에 기록된 부정한 것들을 마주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심지어는 잔과 단지와 놋그릇, 침대 이런 거를 또 씻는 이유도 누군가 내가 쓰기 이전에 예, 어떤 부정한 사람이 그것을 썼으면 어떡하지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 이거를 씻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장로들의 전통은 모세가 준 율법, 그리고 이제, 이제 그, 네, 이제 이 율법에 기록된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들은 스스로 거룩하여지기 위해서 율법을 지키는 것을 포함하여 더 좋은 것들을 만들어서 지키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율법학자들의 의도를 단번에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칠 장 육 절에서 이사야 이십구 장 십삼 절을 인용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이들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지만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나 있구나 하십니다. 또 이어진 말씀을 보면 이제 너희가 사람의 계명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계명을 버렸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어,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들은 율법과 함께 분명히 더 좋은 것을 지키려고 전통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들의 의도는 사실은 좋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들과의 대화를 통해서 저희가 알게 되는 것은 이들의 열심은 그릇된 열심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열심이 하나님을 위한 열심이었다기보다도 결국엔 자기 자신들을 위한 열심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들의 열심은 점점 그들을 종교라는 틀 안에 고립시키고 그들이 원했던 의도랑은 다르게 변질되어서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고 억압해서 자기들만을 위한 기준이 되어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대화에서 저희가 좀 주목해 볼 수 있는 것은요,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은 예수님께 질문을 하면서 대화 주제 가운데 우리는 이렇게 합니다, 우리 행위는 이렇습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예수님은 이 대화 가운데 그들의 행위에 맞서서 마음이라는 것을, 구체적인 이 마음이라는 단어를 그들의 대화 가운데 끼워다 놓는, 놓으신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십 대 중반까지 어, 제 스스로 생각할 때는 교회에서 열심히 섬기는 청년이었습니다. 교회에서 오라고 하면 갔고요. 필요한 곳이 있으면 최대한 가서 섬기려고 했습니다. 제 성격이 약간 필요한 것들이 보이면 조금 그런 것들을 예, 가서 어떻게든 좀 채우고 예, 돕고 이러려고 하는 좀 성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사실은 항상 섬기는 손길이 부족한 곳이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서 교회 행사, 네, 그리고 뭐 제가 청년부에 있었기 때문에 청년부에서 섬기는 것들, 그리고 또 리더십에 조인을 해서 리더십으로 섬기고 사람들을 케어하고 돌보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누가 봐도 네, 열심히 하라고 하면 또 열심히 하니까 사실은 사람들에게 <laughs> 인정도 많이 받는 청년이었습니다. 저는 그게 신앙생활인 줄 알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어느 날인데요, 제가 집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이제 보통 이제 집에 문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제가 방문을 딱 이렇게 여는데 그래서 문에서 좀 소리가 나는 겁니다. 왜 이 문에서 이렇게 이상한 소리가 날까 이렇게 이상하게 생각을 해서 이제 문을 좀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문에 뭐가 끼어서 이런 소리가 날까 하고 봤는데 괜찮은 거예요. 근데 계속 소리가 납니다. 이제 더 살펴보니까 이제 보통 이제 문에 경첩이 있습니다. 경첩이 어떤 건지 아실 거예요. 문, 문과 이제 벽에 이제 고정되어서 문을 이렇게 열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어, 보통 집에 보면은 제가 너무 자세히 관찰했는지 모르겠지만 보통 세 개가 있습니다. 문에 세 개가 있는데 그 중에 두 개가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경첩이 오래돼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갈 수도 있겠는데 성령 하나님이 약간 그 순간에 저에게 말씀하시는 게 있는 것 같은 거예요. 저에게 주목하시는 것이 있는데 하나님이 뭐, 예수, 하나님이 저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냐면 이게 네 마음이다 하시는 것 같은 거예요.
어, 하나님은 저에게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삶이 신앙생활이 아니라 종교생활이다라고 저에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어, 제가 지금 소유하고 있는 마음, 물론 분명 저도 열심히 있고요. 사람들 향한 마음이 있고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마음이 하나님이 바라시는 마음과 조금은 다른 것 같은 거예요. 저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교회를 갔고 어느, 어느 날 보니까 하나님이 이제 어, 열심히 교회를 다니곤 있는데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깊이 알아가려고 하는 마음이나 나를 사랑하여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더 알아가려고 하는 마음이 제게 없는 것입니다. 그저 교회를 가서 예배하고 섬기고 사람들과 교제하고 이런 일종의 어떻게 보면 패턴이 계속되는 거죠. 이것이 절대 나쁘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제가 아직은 믿음이 단단하지 못하고 연약하기 때문일 수도 있죠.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보다도 다른 것들에 제 시선과 관심이 많이 가 있었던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제가 저를 저의 시선이 가는 대로, 제가 느끼는 것을 느끼는 대로 그냥 두고만 계셨다면 저는 이 자리에 없고 아직 예, 교회에서 그냥 열심히 똑같이 섬기고 열심히 하는 청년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그것을 신앙생활이라고 믿고 종교생활을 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분이시냐면 우리 행위보다도 앞선 우리의 마음의 근원을 아시고 우리 마음을 주목하시는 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경첩이 오래돼서 닳기 시작하면 소리가 납니다. 어, 심지어는 이 경첩이 어떻게 보면 없으면 아무리 문에 손잡이가 있어도 문을 우리는 열고 닫고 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 경첩을 보면서 좀 마음을 떠올리게 됩니다. 어, 우리 마음도 이와 같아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우리 마음에 우리가 하나님 마음을 입지 못하고 우리 마음이 나의 마음으로 가득 차기 시작하면 우리는 분명히 이 경첩과 같이 삐그덕하는 소리를 낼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대신할 수 있는 어떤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오늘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처럼 그들이 생각할 때는 이것이 맞다고 생각하고 굉장히 좋겠다고 믿었겠지만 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앞선 것들을 우린 붙잡게 되면 우리 마음은 결국 닳기 시작할 것입니다. 어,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율법의 학자들을 통해서 오늘 분명하게 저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하고 있는 것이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결국 본질이 아니면 서서히 우리의 마음은 변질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입어야만 이제 그것이 왜곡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오늘 말씀의 본문의 사실은 서론입니다. 그렇다면 본문을 다시 함께 좀 보겠습니다.
어, 예수님은 이제 칠 장의 십오 절과 십육 절에 저희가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이죠. 십오 절과 십육 절을 보면 이 사람 밖에서 사람 안으로 들어가는 것 중에는 아무것도 사람을 더럽히는 것이 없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그 사람을 더럽힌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는 사람들과는 정반대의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람의 안에는 무엇이 있다는 말씀일까요? 저희가 오늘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예수님은 오늘 읽은 본문의 뒤편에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십니다. 네, 제자들도 예수님이 하신 이 질문이 궁금해서 네, 예수님께 여쭤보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십구 절을 저희가 좀 함께 보면요. 네, 밖에서 사람 안으로 들어가는 것은 무엇이든지 사람의 마음속으로 들어가지 않고 라고 나옵니다. 이 말씀은 결국 예수님은 우리에게 본질을 짚으시는 거예요. 이것이 무엇이냐 하고 물으면 결국엔 마음입니다. 무언가 먹는 것이나 사람이 닿는 것이나 그것들이 사람을 본질적으로 더럽고 부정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사람의 마음이 본질적으로 예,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과 관련이 있고 사람의 마음에서 오고 나오는 것에 관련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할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이 선언은 심지어 그동안 유대인들이 오랫동안 지켜왔던 율법과도 충돌이 되는 것인데 예수님이 하고 싶은 말씀은 네, 결국에는 음식이나 부정한 것들이 우리에게 종교적인 씻음이 필요할 만큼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이 악한 것들 때문에 우리에게 종교적인 씻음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얼마나 우리가 불완전하고 연약한 존재인지라는 것을 예수님 마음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또 말씀하시기를 칠 장 이십 절에서 보면요. 예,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 그것이 사람을 더럽히는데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예, 여기서 보면은 구체적으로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더럽다고 하시고 이십일 절을 보면 이제 나쁜 생각이 사람의 마음에서 나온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지금 마음을 좀 주목하고 계신데 제가 생명샘교회 식구들에게 좀 여쭤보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어, 마음이란 단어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마음을 어떻게 정의하시나요? 어, 저희가 마음을 보통 생각을 해보면 보통 이제 심장 주변에 있는 것으로 생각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마음이 아프다는 표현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마음이 심장이 주변이 이렇게 마음이 왠지 짜릿하고 이렇게 마음이 좀 아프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인가 마음은 심장의 주변에 있는 건가라고 생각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 마음은 조금 감정적인 차원으로 비춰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마음은 감정만이 아니라 예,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지적인 측면, 나의 이성적인 측면, 그리고 나의 감정적인 모든 것을 아우르는 말입니다. 어, 저희 안강호 목사님께서 화학을 전공을 하셨는데, 이제 우리가 이제 이런 감정과 마음이라는 것을 그걸 받아들일 때에 우리 두뇌에서 받아들여지고 이루어지는 화학적인 분명히 작용이 있습니다. 그런데 나의 모든 사고, 감정, 결정, 이 모든 것들이 마음에서 관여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어, 제가 지난번 설교에서 아마 기억은 안 나실지 모르겠지만 사람마다 다 의도하는 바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사람에게는 의식적인 영역도 있고요. 어, 그리고 내가 생각하고 지각하는 지적인 영역도 있지만 반대로 어, 우리에게는 무의식적인 영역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또한 우리의 마음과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가 좀 이 마음에 대한 네, 어, 기준을 가지고 예수님 말씀을 다시 한번 더 들여다보겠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어떤 것이 사람의 마음에서 오는지 네, 말씀하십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곧 음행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의와 시기와 방탕과 악한 시선과 모독과 교만과 어리석음이다. 그리고 이런 악한 모든 것이 예, 사람에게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힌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제가 이것을 세어보았는데요. 열두 가지입니다. 사실은 사람의 마음이 이 열두 가지로 모든 것이 우리의 마음이 악하다라고 정의될 수는 없겠죠. 사람의 마음은 어, 더 많은 우리의 마음에 부끄럽고 연약한 모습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하나가 어, 내, 내 옆에 있는 사람이 가진 것도 아니고, 아니면 내가 더 많이 가진 것도 아니고, 어떤 사람은 더 적게 가진 것이 아니라 우리 모든 사람이 똑같은 이와 같은 악한 마음과 우리 마음의 상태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 말씀을 제가 좀 묵상을 해보면서 분명히 예수님 말씀을 보면서 약간 경각심이 분명히 듭니다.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그 근원이 얼마나 악한지를 알게 되지만 저는 조금 어, 약간 좌절스러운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마음에, 내 마음에서 나오는 것들은 악한 것들일 뿐인데 내가 이것들을 컨트롤할 수 없는 상황이 너무 많이 우리에게 있잖아요. 내가 이, 이 마음들로부터 내 마음을 지키고 싶어도 지키기 어려운 상황들을 우리는 마주하게 됩니다. 내가, 어, 내가 그 친구에게 그렇게까지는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근데 우리는 또 그렇게 나쁜 말을 하기도 하고 우리 마음에 든 어떤 생각을 통해서 상대방에게 때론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어, 정말 사람의 마음이 이렇다고 한다면 저희는 어떻게 저희의 마음을 바라보아야 할까요? 어떻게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
어, 제가 세 가지 정도를 생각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요, 아마 잘 아시는 말씀일 것입니다. 그 무엇보다도 너는 내 마음을 지켜라. 그 마음이 바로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잠언의 기자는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볼 수 있는 것은 무엇보다도라는 얘기예요. 이제 이거를 제가 개역개정으로 사실은 너무 말씀이 익숙해서 개역개정으로 보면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라고 나옵니다. 이 말은 어떤 말이냐면 우리에게 지킬 만한 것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어, 마음을 보호해야 하는 것은 이제 그 옆에 말씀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우리의 마음은 생명을 지켜야 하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우리의 믿음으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주이시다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성령을 통해서 거듭났다라고 우리는 믿습니다. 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새롭게 되어서 어, 그리고 우리가 그 안에 살아간다는 것. 바울은 빌립보서에서도 이렇게 얘기를 하죠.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니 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 안에 새겨진 그 우리, 우리가 안에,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의 생명, 그리고 성령 안에 새롭게 되어진 우리의 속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의 마음을 지키지 않고 우리가 많은 것들 중에 우리 마음을 돌보지 않으면 우리 마음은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흘러가길 쉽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생명의 근원, 그리고 우리의 속사람 가운데 거하시는 우리 가장 마음의 중심에는 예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우리 마음을 지키는데 우선을 두어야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또 영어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지키다라는 단어가 있는데 여기는 지키라는 단어를 영어로는 가드라고 합니다. 이거를 쉽게 보면 보디가드 하실 때의 그 가드입니다. 어, 이 단어를 조금 더, 이 단어의 뜻을 보면요, 이렇게 영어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Watch over in order to protect or control. 그래서 어, 보호하기 위해서 잘 보라는 뜻입니다. 이 watch over이라는 뜻을 보면 그냥, 그냥 watch일 수 있는데 watch over이라는 말은 조금 더 넘어서서, 그래서 더 넘어선 곳까지 면밀히 잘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보디가드를 생각해 보시면 이제 대통령을 경호하는 보디가드들, 경호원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어디서 위협이 어떻게 올지 모르니까 분명히 좀 더 넓은 지역을 면밀히 살펴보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면밀히 잘 지켜보아야 하느냐라고 물어보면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만큼 생명의 근원이 되는 중요한 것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이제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리의 마음을 좀 바라보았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제 예를 들어 보려고 했던 이제 얘기가 사무엘의 이야기입니다. 사무엘이 하나님 부르심을 따서 이새의 집안으로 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택하신 왕을 찾게 되죠. 어, 다른 사람도 아니고, 예, 사무엘은 이새의 큰아들을 보면서 아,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이 사람이 왕이 될 만한 사람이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왜 사울이 이렇게 생각을 했, 아니 사무엘이 왜 이렇게 생각을 했을까? 네, 고민을 해보면 사울은 이전에 사울이라는 왕을 보아왔습니다. 사울의 용모를 보고, 그리고 사울의 키 큰 모습, 사울의 왕이 될 만한 그런, 네, 그런 모습들을 네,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와 비슷한 사람을 찾았을 것 같아요. 그런데 사무엘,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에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는 그의 준수한 겉모습과 큰 키만을 보아서는 안 된다. 그는 내가 세운 사람이 아니다. 너는 사람이 판단하는 것, 나는 사람이 판단하는 것처럼 그렇게 판단하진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사람은 겉모습을 따라 판단하지만 나 주는 중심을 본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정말 위대한 제사장이자 사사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좀 다르다라고 저는 그래서 좀 주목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조금 다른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보시는 것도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 마음 가운데 가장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이 중심이란 단어를 살펴보면 가운데 중자의 마음 심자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마음 가운데도 가장 가운데 있는 부분입니다. 사람의 마음 가운데 어떤 것이 있을까 저희가 생각을 해보면요, 내 마음에 가장 연약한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 마음 속에 가장 깊은 곳에 있는 나의 어떤 마음의 반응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내 마음이 가장 예민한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가장 부끄러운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찾으시는 것입니다. 셋째는 어, 저는 이것이 좀 적용이 되었습니다. 셋째는 나의 마음의 근원을 보는 것입니다. 예. 어, 지금 나의 안에 있는 마음, 그리고 저희 목사님이 가지신 마음, 그리고 여기 계신 집사님들이 가지신 마음, 저희 마음 다 다른 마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마음이, 우린 넌 마음이 달라, 아니 나는 마음이 이러, 나는 마음이 이래, 이렇게만 생각을 할 수 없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마음을 쉽게 그냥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어, 우리의 마음의 가운데 계시고 우리 마음을 주장하시는 이 내 마음은 하나님의 마음의 형상을 닮았구나 하고 우리는 계속해서 네, 고민해 보는 것이 필요로 합니다. 어, 바울은 로마서에서 특별히 더 마음 그리고, 그리고 영과 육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로마서 팔 장과 십이, 팔 장과 십이 장을 보면 특히 팔 장에서는 바울은 우리의 마음이 영과 육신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우리가 육의 지배를 받으면 우리가 영의 생각을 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을 보면 아마 잘 아시는 말씀이겠지만 바울은 너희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늘 새롭게 되고 변화되어야 한다는 생각을 하면서 우리 마음 가운데 근원에 계신 하나님의 마음은 어떨까? 하나님의 성품은 어떠한 것인지 늘 우리 마음 가운데 거울로 삼아서 들여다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 말씀을 <clears throat> 정리하길 원합니다. 어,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주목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들은 좋은 의도로 그들의 전통을 따라 그렇게 믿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의 가운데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마음, 그리고 이 세상에 소외된 사람들을 구제하고 돌보고 또 하나님을 나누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세상 가운데 위로로서 그들 가운데 사랑으로서 전하는 이 마음을 전하지 않는 그들의 종교적 행위와 신앙이 틀렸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어, 제가 좀 안타까운 것은 어쩌면 그들이 믿는 신앙생활이 맞다고 생각을 해서 정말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일지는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채 그렇게 살았을지는 모르, 뭐, 그렇게 살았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면서 예수님이 실제로 그들을 만나셨을 때 물론 그들을 향하여 비판하시고 그들의 마음이 틀렸다 말씀하셨겠지만 한편에 예수님의 마음으로는 그들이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오해하고 있고 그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 예수님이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을지 모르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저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어, 저희는 사실은 이 내 마음에서 나오는 약한 것으로부터 우리는 우리 마음을 지킬 수 없다라는 것을 사실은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나의 힘으로는 지킬 수 없지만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가 영을 따라 성령의 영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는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듣지, 들, 들을 수 있다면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가 새로, 마음을 새롭게 하는 변화가 필요로 합니다.
어, 만약 우리에게 종교적인 행위와 교회를 향한 열심, 그리고 우리가 섬기는 것들, 그 밖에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을 때 내가 분명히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다 라고 하며 우리가 하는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한번 우리가 점검하고 뒤돌아보았으면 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주님이 주신 마음으로 지키고 돌보고 내 마음에 내 마음이 어떤 마음으로 흘러가는지 관심이 없으면 사실은 우리의 마음은 네, 하나님의 마음을 떠난 나의 마음이 되기 쉽다는 것입니다. 어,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들에게 마음을 가지고 이제 그들의 마음 가운데 질문하신 예수님처럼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을 향한 마음과 주님을 향하신 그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 속사람이 새롭게 되고, 또 우리 마음을 지켜야 할 때 또 우리 마음을 지혜롭게 지킬 수 있는 우리 생명샘교회 식구들 되시기를 기, 네, 기도하겠습니다. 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